수술은 잘 끝났고 전신마취를 마무리하며 목에 들어있던 튜브를 빼자마자 숨을 못 쉬게 되는 경우도 간혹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? 실제로 제가 겪었던 한 순간이 떠오릅니다. 수술이 끝나고 마취에서 잘 깨어난 환자였습니다. 호흡도 잘하고 혈압도 안정적이었고요. 발관 조건도 충분히 확인했죠. 그래서 튜브를 조심스럽게 제거했는데요. 그 직후 갑자기 환자의 얼굴이 퍼렇게 변하면서 산소 포화도도 뚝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공기를 아무리 넣어줘도 폐로 들어가는 느낌이 전혀 없었고요. 그게 바로 후두경련입니다. 성대가 갑자기 꽉 닫히면서 공기가 아예 못 지나가는 상태, 잔류 마취제, 기도 자극, 분비물 등으로 인해 갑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는 무서운 상황입니다. 무엇보다도 문제는 이 상황이 몇 초 만에 뇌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저는 즉시 100% 산소를 공급하면서 강하게 마스크를 통해 공기를 불어넣으려고 시도했고, 그래도 풀리지 않아서 신경근 차단제를 다시 투여하고 재삽관까지 했습니다. 결국 환자는 잘 회복했지만 만약 이 상황에 대비하지 않았더라면 정말 위험할 뻔했습니다. 기관 내 삽관된 튜브를 뺀다고 다 끝난 게 아닙니다. 기침 반사나 자발호흡이 돌아왔는지, 산소 포화도와 호흡수는 안정적인지, 기도에 분비물이 남아있진 않은지 하나라도 부족하면 후두 경련이나 흡인, 기도 폐쇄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발관 전 체크리스트를 꼼꼼하게 확인합니다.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환자의 생명과 직결된 판단이기 때문입니다. 후두 경련은 드물지만 절대 방심할 수 없는 합병증입니다. 기관삽관을 제거할 때도 저희 마취과 의사들은 늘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통하여 제 블로그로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유용하셨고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